안녕하세요. 저는 나이가 마흔인데 올 일월에 둘 했어요. 제가 왜 아기 낳는 얘기를 하냐면 저희 신랑이 제 이제 첫애를 육 년 만에 정말 어렵게 가지고 둘째를 계속 시도했는데 아기가 안 생겼는데 어떻게 우연히 아기가 이제 생겨서 얘기를 했더니 너무 <laughs> 의아해하면서 깜짝 놀라면서 조, 좋아하질 않을, 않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럴까. 근데 저희 신랑이 좀 책임감이 강한 사람인데 이 아기가 태어나서 이 세상을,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걸 생각하니까 너무 가슴이 아프고 그렇더랍니다. 저희 신랑이 이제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런 것들이 이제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앞으로 이 아이도 이렇게 힘들게 세상을 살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더 컸던 거죠. 근데 저희 부모 세대가 저희를 낳았을 때는 애들을 많이 낳는 세대였고, 이제 나라 정책이 뭐 한 명 낳자 두 명 낳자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하다가 지금은 또 많이 낳자라는 세대로 바뀌었는데, 정권이 계속 이렇게 안 좋은 상황에 흘러가면서 우리 아이들도 미래가 너무너무 불투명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신랑이 하는 그런 책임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앞으로 우리 아이가 커서 정말 희망을 가지고 내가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공부하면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잘 살 수 있고 떳떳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저는 정말 정치도 모르고 뭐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번에 자유발언도 하시고 이런 계기로 제가 이제 백분 토론이라는 동영상 유튜브에서 보게 됐는데 거기서 유시민 의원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명박 정권하고 박근혜 대통령 정권은 무슨 말하면 예전에 박정희 때는 이렇게 막 하다가 그냥 끌어서 잡아놓고 막 이렇게 했는데 박, <laughs> 이명박 정권하고 박근혜 정권은 무슨 말만 하면 밥줄을 끊는답니다.
밥, 저희가 지금 여기 나오신 분들 밥줄을 끊으려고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저희 어리, 저희 애기들부터 저희 어른들까지 다 잘 먹고 잘 살자고 하는 거니까 저희 더 동참하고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뭐 밥줄은 벌써 끊어졌습니다. <laughs> 네, 농담이고요. 어.